제사십칠 회 추계 중고등학교 아이스하키 연맹전, 이제 결승전 경기만이 남아있습니다. 고등부 결승전 경복고와 중동고의 경기 함께하겠습니다. 빨강색 경기복이 중동고등학교, 검정색 경기복이 경복고등학교입니다. 오늘 우승 트로피를 놓고 양팀이 마지막 승부를 벌이겠습니다. 경복고등학교의 이연승 골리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에 맞서는 중동고등학교의 백승찬 골리, 오늘 양팀 골리들의 활약이 또 한번 기대됩니다. 일 피리어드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중동고등학교가 공격을 개시합니다. 첫 번째 슈팅! 하지만 이연승 골리가 침착하게 막아냈습니다. 이번엔 경복고등학교의 공격입니다. 오른쪽에서 반대편 넘어왔습니다. 슛! 오른쪽으로 흘러나갑니다. 보드 쪽 계속해서 경복고등학교 밀어붙입니다. 먼거리 슛! 백승찬 골리가 막아냈습니다. 경기 초반 양팀 한 번씩 공세를 주고받았습니다. 경복고등학교 파워플레이 상황. 조성식의 드리블 돌파, behind net 넘어왔고 슛! 들어갑니다. 첫 번째 골 일 학년 김동구 선수가 뽑아냈습니다. 조성식 선수가 드리블 돌파 이후에 문전으로 내줬고 김동구 선수가 밀어넣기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일 대 영으로 앞서가는 경복고등학교. 이제 이 피리어드 경기로 넘어갑니다. 진영이 바뀌었고 두 선수 퍽다툼 넘어옵니다. 슛! 자기 진영에서 끌고 나옵니다. 경복고의 공격, 두 선수 사이 뚫고 나왔습니다. 손태광 반대편 연결, 오른쪽에서 먼거리 슛! 몸으로 막았습니다. 빠르게 역습 넘어오는 중동고등학교, 왼쪽에서 슛! 이연승 골 위에 글러브에 걸려들었습니다. 페이스오프로 경기 재개됐습니다. 보드를 이용해서 연결하고 있는 경복고, 앞쪽 전진 패스 좋습니다. 골리와 일 대일 상황, 슛! 백승찬 골리 패드로 걷어냅니다. 짧은 패스 이어가는 중동고등학교, 왼쪽 빠져나왔습니다. 중앙 연결, 그대로 슛! 왼쪽으로 비껴갑니다. 계속되는 중동고등학교의 공격입니다. 반대편 오른쪽에서 슬랩 샷! 한번 막혔고 리바운드 슈팅! 가져가지 못합니다. 이번엔 경복고의 반격, 빠르게 넘어왔습니다. 수비수 한 명 behind net 넘어옵니다. 반대편 가운데서 슛! 걸립니다. 백승찬 골리의 선방, 좋은 세이브를 보여줬습니다. 자기 진영에서 경복이 끌고 나옵니다. 센터라인 넘어오고 중앙 돌파 시도, 먼거리 슛! 백승찬 골리 막아냅니다. 석 따내고 있는 중동. 하지만 여기서 볼 뺏깁니다. 여기서 손태강 선수 후킹 반칙으로 이 분간 퇴장이 선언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중동고등학교에게 찬스가 오겠는데요.
중동고의 파워플레이 상황. 하지만 이번에 경복이 공격 시도 반대편 들어갑니다. 조지현의 골! 수적 열세에도 불구하고 조지현이 short-handed 골을 뽑아냈습니다. 이제 이 대 영으로 앞서가는 경복고등학교. 최정현 선수 한 번에 넘겨주는 패스 좋았고요. 조지현 선수가 일 대 일 상황에서 오른쪽으로 퍽을 뽑아내면서 슈팅까지 가져갔습니다. 스코어 이 대 영. 계속되는 경복의 공격입니다. 왼쪽으로 짧게 가운데 연결! 백승찬 골리에게 걸렸습니다.
삼십육 번 박재훈 반칙으로
Face-off로 퍽 뒤로 따냈고 중동 두 선수 몸싸움 상황. 여기서 퍽을 따내는 쪽은 중동입니다. 슛! 다시 한번 막힙니다. 이현승의 선방.
남은 시간
밖으로 걷어내고 있는 경복입니다. 이제 라인을 교대하고 다시 한번 공격을 준비하는 중동. 빠르게 넘어옵니다. 김진수 오른쪽 돌파 시도. 한 선수 뚫어내고 다시 한번 슛! 이현승 골리의 세이브. 퍽 뒤로 흘러나갑니다. 보드를 이용해서 걷어냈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중동이 잡아냅니다. 중동고등학교가 수적 우세를 이용해서 공세를 퍼붓고 있습니다. 세 선수 사이 중앙에서 걸립니다. 이때 이 피리어드가 끝났습니다. 이 피리어드 중동고등학교가 맹공을 퍼부었지만 골을 뽑아내지 못했습니다. 보드 쪽 behind net 상황 뺏기지 않습니다. 경복 넘어왔고 슛! 슛골! 신수찬의 골이 터집니다. 경복의 오늘 경기 세 번째 골, 이제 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경복의 신수찬 선수 골대 뒤쪽에서 짧은 드리블, 퍽을 뺏기지 않았고 세 선수 사이 등지고 돌아나오면서 밀어넣기 골을 성공시킵니다. 이제 삼 대 영으로 앞서가는 경복, 서서히 우승 트로피에 가까워집니다. 다시 경복의 공격, 짧은 패스 뒤쪽 흘러나옵니다. 중동 앞쪽으로 연결, 넘어왔습니다. 골리와 일 대일 상황, 돌아서면서 슈팅하지 못합니다. 돌아설 때 이현승 골리가 퍽을 간수합니다. 다시 한번 중동, 이규성 돌아서는 사이에 뺏겼습니다. 김동구 앞쪽으로 짧게 연결, 다시 한번 찬스 맞은 경복 슛! 걸렸습니다.
계속 이어가는 경복의 공격. 하지만 중동이 막아냅니다. 전진 패스 좋았고요. 먼거리 슬랩 샷! 이연승 골리가 잡아냅니다. 다시 한번 이규성의 돌파 시도 왼쪽으로 넘어옵니다. 뒤로 내주고 슛! 걸렸고 이번엔 경복의 공격입니다. 짧은 패스 슛! 백승찬 골리 글러브에 걸렸습니다. 중동 중앙에서 한번 제꼈지만 골리의 패드에 걸렸습니다. 뒤져있는 중동의 공격이 계속되는데 아직까지 소득이 없습니다. 경복 진열을 가다듬고 다시 한번 앞으로 넘어옵니다. 중앙 돌파 시도 배병준 한 선수 제끼고 마지막 슈팅은 아쉬웠군요. 앞쪽에 뛰는 선수 있습니다. 경복의 공격 흘러나갔고 골리 글러브로 막아놓고 놓칩니다. 다시 경복이 따냈고 우중간에서 슛골! 네 번째 골이 터집니다. 조지현! 조성식의 패스를 받아서 조지현이 다시 한번 골문을 흔들었습니다. 앞선 상황에서 백승찬 골리 막아내지 못한 게 좀 화근이었고요. 네 번째 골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스코어 사 대 영. 중앙에서 슛! 오른쪽 크게 빗나갔습니다. 중동의 공격. 앞쪽으로 매끄럽지 못합니다. 다시 한번 퍽 따내고 있는 경복. 슛! 들어갑니다! 배병준의 골이 또 한 번 터집니다. 스코어 오 대 영. 여기서 퍽을 간수하지 못한 중동고등학교. 결국 배병준에게 빼앗겼고 배병준이 침착하게 한 선수 제껴가면서 슈팅까지 가져갔습니다. 스코어 오 대 영. 크게 앞서가는 경복입니다. 이제 삼 피리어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계속되는 경복의 공격. 걷어내고 있는 중동. 중동으로서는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여기서 경기 끝났습니다. 경복고와 중동고의 결승전 경기. 스코어 오 대 영으로 경복고등학교가 승리를 거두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오늘 슈팅 숫자에서의 차이에서 알 수 있듯이 사십구 대 이십 경복고등학교와 시종일관 우세한 경기를 펼친 끝에 오 대 영 승리를 거뒀습니다. 경복의 이 연승 골리 이십 세이브를 달성하면서 셧아웃 승리를 완성했고요. 이에 맞선 중동의 백승찬 골리 역시 많은 세이브를 기록했지만 경복의 다섯 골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